어제 밭 좀 늘린다고. 아까 화장하면서 밭 좀 늘렸거든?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무슨 쥐구멍이야 이거. 아니 누가 누구야? 비트가 제일 비쌌을 때가 얼마라고 했죠? 팔천이백만. 아니 <laughs> 아니 그 비트 말고. 안 피곤하냐고? 조금 피곤하긴 해요 지금. 일찍 일어나서 일찍 갔다 오느라 좀 피곤하긴 하네요. <laughs> 마크는 괜찮다고? 누가 정했어 그거. 아, 힐링 게임이라 <laughs> 그건 누가 정했어.
막 강지잖아.
언니!
Hi hi.
언니 안녕하세요.
난 멀리서 해골이 걸어다니길래 누군가 했네.
언니 집 어디예요?
나 아직 집 없어.
아니 저희 집 보실래요?
좋아.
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언니.
어, 잠깐만. 어?
왜요?
삼십삼. 어, 혹시 너 밭 지하에 만들었어?
어.
누가 소개해주던데 자기 밭이라고.
<laughs> 누가요?
근데 나 건들진 않았어. 그래 누가 봐도 너 거 아니잖아 하고 뛰쳐나왔어 진짜로.
누가 그랬어요 언니?
<laughs> 여기 봤는데 여기로 들어가더라고.
아니 궁금하네.
여기 뒤에 흙으로. 여기 아닌가? 대충 이곳 어디 파서 들어가던데?
누가 누군가요 언니?
어?
누군데요? 말씀해주세요.
<laughs> 하루에 하나씩 알려줄게. 일단 범인은 남성이야. <laughs> 그리고 너희 집 근처에 살 거야 아마.
누구죠?
<laughs>
누구야? 잠깐만 멋사님? 아니 멋사님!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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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
네?
왜 저희 집 밭을 멋사님 밭이라고 속이고 왜 그러셨어요?
어? 아까 이춘향이 알려주던데 저한테?
뭔 소리야.
와, 당황해서 때리는 거 봐봐.
<laughs>
와 어떡해.
이춘향이 알려주던데? 어서 일로 와봐. 여기 재밌는 거 있다? <laughs> 하면서
어이가 없네.
와 어떡해.
그러던데?
피땀 흘려서 만든 밭을.
나한테, 나한테 그렇게 알려줬잖아.
멋사님 그래서 털었어요 안 털었어요?
뭐 먹을 것도 없더만요.
야, 궁금한 게 있는데 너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소개해줬어?
먹을 거 있었으면은 싹 털었죠. 어, 몇 명 다녀가긴 했어.
아니, 왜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왜?
아니, 땅 파다 보니까 나왔어요.
저길 왜 파시는데요? 저기 팔 일이 뭐가 있다고?
아, 여기 과수원 만들라고.
방풀, 방풀 하셨죠? 멋살 방풀.
아니, 여기 과수원 만들라고 여기 뒤에 밀고 있었어요, 산을.
그거는 인정이네. 진짜 땅 파다 발견했나 보다.
아니, 이게 뭐 먹을 거 있었으면은 이 방풀을 하든 뭐든 할 텐데. 아니, 뭐 없잖아요, 땅에.
<laughs> 진짜 땅 파다 발견한 것 같은데.
비트가 박혀있잖아요, 지금.
<laughs> 어우, 씨, 비트.
아이, 이 집 근처만 없다.
비트가 박혀있잖아요. 아무것도 없다니.
아, 근데 몇 명 없어요, 여기.
그 말씀.
왔어요.
그래서 몇 명인데요? 말해보세요.
핑맨 형하고 다주님 이렇게까지.
다른 사람한테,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이제 소개해주지 마세요.
<laughs>
아시겠어요?
아, 저, 아, 전 소개 안 해줬어요.
아니, 일단은 했잖아요, 두 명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니까.
이제부터는 안 할게요. 근데 제가 알려준 사람들은 제가 컨트롤 못 하겠어요. 뭐 이제 그럼 이제 핑맨 형하고 다주님은 이제 가서 이제 입단속을
알겠습니다.
야, 근데 하필이면 딱 다른 사람들한테 말할 것 같은 사람들한테만 알려줬냐?
강지의 이제 강지의 문단속을 시작함이 어떤가?
<laughs>
네, 수고하세요.
아, 강지의 문단속 시작할게요.
야, 딱 다른 사람들한테 말할 것 같은 사람들만 알고 있는데?
아니야, 난 다주님은 믿어.
<laughs> 어, 응, 응.
어, 아닌가?
<laughs>
자, 잠시 소통 좀 하고 올게요, 언니.
오케이, 오케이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강자이?
안녕. 그, 혹시,
어,
강지의 문단속에 혹시 저,
강지의 문단속?
어,
이게 뭐야?
그, 혹시 내 비트 본 적 있니?
나?
어,
비트? 너 비트 농사해?
음. 왜 모른 척해?
무슨 말이야, 그게?
너 아까 내 비트를 먹었다고
다주는 억울합니다. 그리고 선처를.
누가, 누가, 누가?
그 머싸님이.
아이, 멋사 허언증 있어.
확실해?
아이, 그치. 머싸보단 내가 더 믿음직스럽지. 멋사 약간 아이큐도 두 자리고 기억력도 안 좋고 허언증도 살짝 있어.
그래?
어,
근데 보긴 했지.
너의 비트?
어,
아, 근데 이게 사실 내가, 아, 이걸 얘기해도 되나?
어, 어, 뭔데?
그, 머싸가 너희 집 농장으로 가는 비밀 루트를 나한테
어.
단화 드디어 십이 개월.
알려주더라고.
<laughs> 아니, 갑자기?
진짜로. 멋사 집에서 그 나무 있는 데로 이렇게 갑자기 멋사가 벽을 파고 들어가더니 니네 집 농장, 농장으로 들어가더라고. 내가 아니면 어떻게 들어가 거길.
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머사님 방풀했다, 이거.
아니 멋사가 그 너네 집 그거 돼 있잖아. 물로 올라가잖아. 농, 농장에서 그 집으로, 그치?
어, 어,
멋사가 거기 알려줬어 나한테. 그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멋사 건 줄 알고 들어가 가서 캘라다가 벽에다 이제 누구 건지 알아보니까 강지집이라 떠가지고 내가 바로 알았지.
어.
멋사가 음해하고 다녀 사람들.
아니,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지?
그러니까 멋사가 그 하얗고 어? 곰 같다고 믿으면 안 돼. 시꺼먼 새끼야 그거.
나, 내 밭 어떻게 지키지?
<laughs> 내가 봤을 때 멋사가 심심할 때마다 거기 가서 캐는 것 같더라고.
일이에요.
<laughs>
후교속으로 해야 되나?
내가 봤을 때 거기 이제 멋사랑 뭐 계약서를 쓰던지 어? 멋사 협박하지 않는 이상 거기 계속 가서 캘 것 같거든.
어. 아니, 내 밭인데 왜? 마음대로 자꾸 캐냐고. 와, 진짜 머사님. 나 머사님 집 레이드 갈래.
<laughs> 그게 맞다. 멋사 집을 약탈하는 게 맞아. 내가 봤을 때.
아, 나 안 되겠어. 나 못 참겠네, 이건.
어.
아,
멋사가 이 동네 흑막이야, 흑막.
그런 것 같아. 아, 뭐 가수원 짓는다고 앞에다가 나무를 뭐 그렇게, 어? 내 집 조경 생각도 안 하고.
그거 그거 그러니까 아 이거 그거 일부러 만든 거야. 내가 봤을 때 비밀 통로 만들라고. <laughs>
와, 진짜 머사님 되게 악랄하네, 사람이.
음, 잘 막아놔야 돼 그거.
알겠어.
음.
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. 나 밭 어디다 지어, 이제? 저거 철거해야 되나?
다주방에서 왔습니다. 강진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제목 서리로 강진님 살생부에 올라갔다니까 로아 레이드 중 어 하다 죽던데 어떤 분이길래 그러죠?
뭔 <laughs> 살생부야! 아니, 날 좋아하지 마! 아니, 무슨 살생부야. 아니, <laughs> 아니, 털린 건 난데 왜. <laughs> 아니, 왜 내가 가해자가 되는. 아니, 아니, 뭐야? 어, 다이아다. 아니네. 나 여기 또 가면은 길 잃을까, 님들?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하지 마. 나 믿으면 한번 가보자. 여기다 이렇게. 착, 착. 오케이. 됐지? 어?
Minus thirty-two.
안녕, 탬탬버린.
Hi. Hi.
뭐해?
비트 팔고 있었어.
비트코인 중이야, 너 지금?
아니, 그냥 내다 팔았어.
너 비트 어디서 났어?
어.